이 녀석을 전개를 하면 분명히 오, 엑스 오 제곱 나올 것이고 엑스 사 제곱도 나올 것이고 나올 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전개하면.
네.
그러면 엑스 삼 제곱의 계수라는 건 바로 뭘 의미했느냐? 괄호가 다섯 개가 나온다 이거지. 괄호가 다섯 개 나오는데 그 세 개의 괄호에서는 x가 나오고 나머지 두 개의 괄호에서는 일이 요 녀석이 나와줘야 될 거 아니가.
예.
그 말은 다섯 개의 괄호 중에서 세 개 괄호에서는 뭐가 나온다고? 이 엑스가 세 개 나오고 나머지 두 개의 괄호에서는 일이라는 게 두 개 나온다 이거잖아, 그지?
네.
그러면 전개해주면 이건 십이니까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엑스 세제곱이단 말이야. 요 자리는 팔십이 들어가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러면 이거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거고, 이번에는 뭐냐면 얘랑 얘를 곱했는 게 사 차가 돼야 돼. 곱했는 게. 그러면 여기에서 몇 차가 나올 수 있겠어?
삼 차.
차례대로 해볼게. 제일 높은 거부터. 애매하게 삼 차부터 하지 말고. 여기서 사 차가 나오고 여기선 상수항이 나올 수 있겠지, 그지?
예.
여기서 사 차항이랑 여기서 상수항이랑 곱해버리면 사 차항 되잖아.
네.
여기서 삼 차항이랑 여기서 일 차항이랑 곱해버리면 사 차항 되잖아.
예.
여기 이 차항 불가능하지.
네.
끝이지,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가는 거야. 여기서 사 차항은 어떻게 계산해야 돼? 여기서 사 차항.
이엑스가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나온다.
네 개.
뭐가?
이엑스.
이 엑스가 네 개 나오고 나머지 일은 한 개 나온다 이거잖아.
이, 삼. 네.
그럼 얘는 오, 요건 십육, 팔십, 엑스 네 제곱 되는 거 알겠어? 곱하기 여기서 일 차 상수항은 일이니까 뭐 일, 일 되겠다, 그지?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거는 팔십, 엑스 네 제곱 되겠다. 팔십이다.
예.
그 다음 이쪽은 삼 차항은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나온다. 뭐가? 이 엑스가 세 개 나온대. 나머지 일은 두 개 나온대. 그 다음에 여기 일 차항은 x 하나 있지, 그지?
네.
이렇게 되겠다. 맞지? 그러면은 총 십, 팔십, 엑스 네 제곱 되겠네. 답은 백육십이 되겠다, 그지? 백육십. 이렇게 풀이한다는 거지. 곱하기 되는 건 이런 식으로 단계를 다 나눠야 되는 거야, 이렇게. 구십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똑같은 게 계속 곱해져 나가는 모양이란 말이야. x 더하기 일이 계속 곱해져 나가는 모양이야. 이거 뭐냐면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이니까 이 녀석을 먼저 계산부터 해줘야 되겠지. 그럼 뭐가 돼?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분의 초항 x 더하기 일에다가 x 더하기 일에 몇 개냐? 여섯 개 빼기 일. 요거 되지, 그지 이게? 그럼 분모는 뭐가 돼? x가 되고 분자는 어, x 더하기 일의 칠 승 빼기 x 더하기 일인가? 전개하면? 맞냐 안 맞냐? 그, 결국 이만큼을 간단히 한 식이 이거고, 여기서 엑스 삼 승의 계수를 묻는 거란 말이야. 엑스 삼 승.
음.
그래서 사승.
그렇지. 지금 전체적으로 분모에 x가 있으니까 이 녀석이 삼 승이 나오려면 분자는 사 차항이 돼야 된다고. 분자의 사 차항. 사 차항을 고르면 된단 말이야. 여기선 사 차항이 어차피 안 나와. 결국 요 녀석에서 사 차항 아니야?
네.
그럼 답 뭐지?
칠십.
칠 씨 사가 답이 되겠지, 그지? 칠, 육, 삼십오, 일 번 되겠다. 음, 이렇게 풉니다. 뭐 이런 내용이다. 사 번을 보면은 요 녀석의 전개식에서 자, 상수항이 그랬거든. 상수항은 뭐냐면 영차항이지, 그지? 영차항. 그러면 네 개의 괄호가 있어. 요거 몇 개, 요거 몇 개씩 뽑아야 되겠냐고. 두 개, 두 개 뽑아야 될 거 아니가? 자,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을 거야. 그러니까 네 개의 괄호 중에서 두 개의 괄호에서 뭐가 나와? 에이엑스가 나와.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괄호에서는 x분의 일이 두 개 나와. 요 말인 거지. 오케이? 어. 그럼 얘는 육 곱하기 a제곱 곱하기 x제곱, x제곱분의 날아가지.
예.
요게 얼마라고? 오십사라고. 그럼 여기 구란 얘기잖아. 양수 a니까 답은 삼이 되겠다. 요래 푼다. 쉽지? 봐봐. 만약에 문제에서 십 씨 영에 십 씨 영에 뭐 더하기 십 씨 일 곱하기, 그러니까 이, 이 곱하기 십 씨 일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십 씨 이 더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십 씨 삼 더하기 쭉 가서 마지막에 이의 십 승 곱하기 십 씨 십을 딱 적었어. 요거 계산하래.
네.
이게 계산하래. 자, 혹시 이게 요 위에 두 가지씩을 내가 적어놨는데 요 중에 뭐와 관련 있는지 알겠냐?
일 일
첫 번째 거, 그러니까 여기 일 번이고 이 번이라 칠게. 일 번에다가 뭐 한 거냐?
X 이 넣었어.
x에 이를 넣고 n에다가는 십을 넣은 거지, 그지?
N H.
음, 네.
그럼 얘는 결국 뭐냐면 이거거든. 일 더하기 이의 십 승을 말하는 거라고, 요 식이.
네.
너희는 요걸 보면 요걸 적을 줄 알아야 된다고. 결국 이건 삼의 십 승이야. 그럼 문제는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 요 놈을 large n이라고 하면 로그 삼의 n은 뭐겠느냐라고 물을 거라고 분명히. 그러면 로그 삼의 삼의 십 승이니까 답은 십이다 이래 되겠지, 그지? 됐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 거라고.
음. 또 한번 지운다. 또 하나. 만약에 뭐 이를 낼 수 있겠지. 뭐, 뭐 삼분의 일 십 승 곱하기 삼분의 이의 영 승 곱하기 n 십 씨 제로 더하기 삼분의 일의 구 승 곱하기 삼분의 일의 일 승 곱하기 십 씨 일. 보이냐 뭔가가 이제? 쭉쭉 하나 더. 삼분의 일에 팔 승 삼분의 이에 이 승 곱하기 십 씨 이. 이런 식으로 가.
그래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뭐가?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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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어. 더하기 이거 어, 많이 컸네. 삼분의 일에 영 승 곱하기 삼분의 이에 십 승 십 씨 십 이래 있어. 이거 뭐가 되겠냐?
일에 십사.
일인 거 알겠냐 이거?
네.
요래 푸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요거를 요쪽으로 전개하는 거는 많이들 연습을 해서 다 하는데 반대로 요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게 잘 안 돼. 인수분해 같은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요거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자, 문제 한번 보자고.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이거 잘 봐봐. 이거 뭐겠냐고 이거. 이거 아까 봤던 거 아니냐 이거?
Yes, sir.
뭐, 뭐가 되겠어 이거?
일 더하기 칠.
어, 일 더하기 칠에 n승 되겠지, 그지 이게. 그럼 얘는 팔의 n승이지.
네.
그럼 얘는 이의 삼 엔승이지.
네.
여기 육십이라고. 이의 육십 승이라고. n은 이십이 되겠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지? 요거 외워야 된다 요거. 그러니까 할 줄 알아야 된다.
예.
음. 요식에서 x에다가 그때 지난번에 일 넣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뭐 했었지, 그지?
네.
x 일 집어넣으면 이의 n승은 거꾸로 적을 때 순서를 반대로 x 일 넣었으니까 엔씨 영 더하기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 더하기 쭉 가서 엔씨엔까지 나오지.
네.
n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 되고 엔씨 영 빼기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로 뭔가 나왔다라는 거는 x에 마이너스 일 넣었다는 얘기야.
예.
오케이. 자, 요 녀석을 그대로 이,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뭐 구 씨 영 더하기 구 씨 일 더하기 구 씨 이 더하기 쭉 가서 마지막에 구 씨 구까지 더하면 뭐다 뭐가 된다고?
일.
이.
이의
아, 이에 구성.
구성.
구승이 된다고. 맞지?
네.
어, n에 대한 구 넣은 거니까 그냥. 자, 이 두 식을 더해버리면 이의 n승은 마이너스 플러, 마이너스 부분 사라질 거니까 두 배의 엔씨 영 더하기 엔씨 이 더하기 쭉 가서 뭐 짝수면 엔씨 뭐 n까지 나올 것이고 홀수면 뭐 뭐 다 달라지겠지 상황이, 그제? 짝수까지만 나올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나눠버리면 결과적으로 이만큼 뭐가 된다고?
일. 아, 이 엔 빼기
이의 n 빼기 일 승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한 칸씩 건너뛰었지, 그지?
네.
요거는 이의 n 빼기 일 승이 된다고. 자, 문제 보자고 이제 그러면 요거 한 칸씩 건너뛴 거 아니냐?
네.
이게 원래 말해, 이게 원래 이거였다고. 이의 십 승. 전개한 게 뭐야? 십 씨 제로 더하기 십 씨 일 더하기 십 씨 이 더하기 쭉 가서 십 씨 십까지 더한 거. 원래 여기서 나온 거야.
예.
또 어디서 원래는 이거 나왔지. 일 더하기 x의 십 승에다가 x에 일 넣은 게 이거지.
네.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영은 십 씨 영 빼기 십 씨 일 더하기 십 씨 이에 갈 거 아니가.
네.
그럼 홀수 앞에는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요 짝수잖아 지금. 쭉 가서 더하기 십 씨 십 나오겠지. 맞아.
네.
우리는 십 씨 일이 필요하네.
네.
뭐 하면 돼? 두식 뭐 하면 되냐고.
빼요.
이.
아, 지금 문제가 이, 문제가 이, 이거 묻는 거구나 지금 요거.
네.
요거 묻는 거지 지금. 여기서 지금 뭐 한 거냐?
두 개를
요 중간 부분을 뭐 한 거냐? 요만큼 부분을.
뗀 거예요.
이걸로 이항하면 되는 거지. 이항한 거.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이렇게.
아, 예.
음.
그럼 요것도 일이고 요것도 일 아니냐?
예.
네.
답은 이 번 되겠네. 알아듣겠어?
네.
뭐 이런 얘기지. 뭐 별거 아니잖아. 요 두 가지 문제도 참 잘 나오는 유형이다 이거. 진짜 잘 나오는 유형이다. 뭐 요걸로 설명하기 그냥 알겠지? 야, 이십일에 이십일 승을 요렇게 볼 거야. 이십일을 일 더하기 이십으로 볼 거야. 요렇게.
네.
마찬가지 이것도 무슨 식을 이용하는 거냐면 일 더하기 x의 n승 요 식을 이용할 거야. 거기 x 자리에 이십이 들어가 있는 거고 n 자리에 이십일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네.
그대로 전개할게. 뭐가 되냐면 난 기준을 요 놈으로 잡을 거다.
네.
엔씨 제로 더하기 엔씨 일 곱하기 이십 맞지? 그리고 일에 n 빼기 일 승 더하기 엔씨 이에 이십에 이 승 맞지?
네.
더하기 엔씨 삼에 이십에 삼 승. 아이고 n이 아니고 이십일이다 그제? 요게 이십일. 이십일 개 괄호 중에서 이십일 개 괄호 중에서 이런 몇 말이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갈 거라고. 자, 어쨌든 그 뒤에는 전부 다 어때? 이십이 하나씩 곱해져 나가지. 뒤쪽에는 그지?
네.
지금 사십으로 나누라 그래서 사십으로.
음,
사십으로 나눠야 했단 말이야. 요거 사백이야. 요거는 사백에다가 이십 곱한 거야. 그 다음엔 또 어쨌든 사, 전부 다 사십의 배수들 아니냐?
네.
근데 이 자리는 사십 배수가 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는 거 아니야?
네.
음. 자, 그러면 이게 얼마냐면 일이지.
네.
요거는 이십일 곱하기 이십이니까 사백이십이냐? 요게?
네.
자, 그러면 이쪽은 어차피 사십의 배수들이니까 나머지가 생기냐고.
아니요.
결국 나머지는 어디서 생겨? 여기서 생겨. 나머지는 결국 사백이십일에서 나누기 사십 하라는 얘기야. 그럼 몫은 십이 되고 나머지는 이십 되는 거 알겠지?
이십일.
그치? 이십일 되는 거 알겠지?
네.
답은 사 번이 된다고. 요래 푸는 거다. 파스칼 삼각형, 파스칼, 우리가 지금 이항 정리라는 게 왜 뭐가 목적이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전개, 전개를 시키는 게 목적이라고 했잖아.
네.
근데 원래 이항 정리랑 이 파스칼 삼각형은 내가 알기로는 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었대. 다른 목적이었는 것 같아. 왜냐면 이항 정리가 나오기 전에 중국 문헌에도 요게 나와 있거든. 요 그림이. 요 모양 그대로. 그래서 이게 아마, 아마도 목적은 달랐지만 뭔가 누군가가 궁금해서 만들어 놨나 봐. 아니 뭐 그 당시에 선생님이 아이를 골탕 먹이려고 만들었던가. 뭐, 뭐 그래 느낌이.
공장.
음. 그러면 얘는 여기 지금 A 더하기 B의 일 승이라는 것을 보니까, 그러니까 요게 처음 있던 거야. 요게, 요게, 요게. 요게 중국 문헌에도 있어. 요 모양이. 한자로 있었겠지, 물론. 근데 여기서 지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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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삼, 삼, 일 이거 뭐, 무슨 규칙인지 알겠냐?
네.
요들 합쳐주면 요거 되는 거잖아.
네.
합치면 요거 되고. 맞지? 근데 이게, 이게 이항정리랑 연결이 되더라 이거야. A 더하기 B의 일 승은 자, 한 개의 괄호 중에 얘 영 개 뽑아, 얘 한 개 뽑아 이런 거 있지, 그지? 요거 두 개의 괄호에서 요거 두 개 뽑는 경우, 요거 하나 하나 뽑는 경우, 얘 두 개 뽑는 경우.
네.
맞아?
네.
세 개의 괄호에서 요거 세 개, 요거 한, 두 개, 한 개, 그 다음에 뭐야? 뭐 두 개, 한 개, 두 개, 영 개, 세 개. 이게 그 말이지?
음.
그러면 이 규칙대로 간다면 A 더하기 B의 오 승도 찾을 수 있겠지?
네.
다섯 개 중에 하나도 안 뽑아. 오, C, 영. 다섯 개 중에 하나 안 뽑아.
오십이.
오, C, 일, 오, C, 이, 일 할 거란 말이야. 오, C, 삼, 오, C, 사, 오, C, 오까지. 이렇게 된단 말이지.
맞지? 자, 그러면
저희 A, B 중 하나를 뽑는 경우가 있어요.
괄호, 괄호가 다섯 개가 있잖아.
네.
그 중에 얘를 다섯 개 다 뽑는 경우가 개수가 요거고, 얘 다섯, 얘 하나, 요거 네 개, 여기 요거고, 요거 두 개, 요거 세 개, 요거고, 요거 세 개, 요거 두 개, 요거고, 뭐 그런 거.
네. 네. 음.
자, 여기서 요 둘을 합친 게 요거잖아.
네.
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요 두 개 합친 게 요거 되겠지.
네.
예.
삼 씨 일 더하기 삼 씨 이는 사 씨 이란 말이야.
네.
또 자, 삼 씨 일 더하기 삼 씨 이는 뭐가 된다고? 사 씨 이가 된다고. 한 번 더 해볼까? 여기서 사 씨 이 더하기 오 씨 삼 보이냐?
네.
사 씨 이 더하기 사 씨 삼은 오 씨 삼.
오십삼.
어, 비요?
음, 요렇다고. 요런 규칙대로 간다면 여기에 엔씨알이 있다면 요거 뭐라고 적을 수 있겠어? 요게 엔씨알이면
N 빼기
잘 봐.
N 마이너스
어, n 빼기 일 씨
R 빼기 일, N 빼기 일,
r 빼기 일 더하기 n 빼기 일 씨
N 빼기 C R
R.
r 요렇게 되겠네. 요런 관계식을 만들 수 있겠지, 그제?
네.
요것도 하나 기억하고 있으라고 필기해놓고. 있, 있는지 모르겠다. 이 파스칼 삼각형은 되게 신기한 게 많아. 많대. 이, 이것만 가지고 논문을 쓰는 사람이 있는데, 쓴 사람이 있는데, 파스칼 삼각형을 분석한 사람이 있는데, 요 안에서만 나오는 규칙이 언뜻 봐도 지금 뭐냐면 그 뭐고, 상수수열 하나 나오고 등차수열 하나 나오고, 그지?
어, 등비수.
계차수열 나오지.
아, 네.
이 커지고 삼 커지고 사 커지고 하는 계차수열 맞지?
네.
요도 계차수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규칙이 나온단 말이야. 또 하나 우리가 많이 나, 많이, 많이 쓰는 게 요거 세 개 이렇게 나오면 요거 만들어지잖아.
네.
예.
사 더하기 육은 십이잖아. 다시 이 육은 뭐야? 일에 더한 거지.
네.
네.
다시 삼은 뭐야? 일에 더한 거거든?
네.
맞지? 자, 잘 봐래. 요 십은 요 둘 더한 거야. 다시 육은 육은 요렇게 더한 거고, 아이고, 요렇게 더한 거고, 그 다음에 하키스틱 정리.
디스티.
다시 말하지만 요렇게 더해주면 요거 되고, 내가 원하는 만큼 요렇게 더해주면 요거 되고, 요렇게 더하면 요거 되고, 가는 방에서 마지막 꺾으면 돼. 내가 필요한 만큼만 딱 놔두고. 오케이?
예.
파스칼 삼각형 특징을 잘 봐라. 왼쪽으로 내려갈 때는 어떻게, 어떻게 바뀌고 있냐?
왼쪽 내려갈 때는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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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예?
왼쪽으로 내려갈 때는 특징이 어떠냐고 지금.
이 왼쪽 숫자가 일씩.
왼쪽 것만 커지고 있지 하나씩.
네.
근데 반, 반대쪽 이렇게 내려갈 때는 이렇게 가야 되는.
두 개 다 둘 다 같아요.
둘 다 동시에 커지지.
네.
방금 봤던 하키스틱이 있었잖아.
네.
아까 요렇게 더 더했다 치자.
예.
마지막 정리는 여기 딱 꺾이겠지, 그지? 여기.
네.
네.
요게 답이란 말이야. 요거 싹 더하면 얘가 돼야 돼.
칠십.
근데 오른쪽 갈 때 어떻게 한다고? 오른쪽 내려갈 때는 특징이 둘 다 커진다고.
두 개 다.
이거 답은 뭐가 있어?
칠십.
칠 씨가 답이야.
어.
일 씨 일 더하기 이 씨 일 더하기 삼 씨 일 더하기 사 씨 일 더하기 오 씨 일, 육 씨 일 다 더하면 답이 바로 칠 씨 이가 된다고. 오케이? 또 여기도 봐봐. 여기도 이 씨 영 더하기 이 씨 영 더하기 삼 씨 일 더하기 사 씨 이, 오 씨 삼, 육 씨 사 더했잖아.
네.
마지막에 딱 꺾여서 일로 와야 된다고 답이. 이 답이란 말이야.
칠십사.
근데 왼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한다고 특징이?
왼쪽.
왼쪽 것만 커진다고. 답은 칠 씨 사가 답이다. 요거 다 더하면.
우와.
한 번 더. 잘 안 보이는 사람들 위해서 한 번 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네 개 더했다 이렇게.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딱 꺾이겠지, 그지? 이렇게.
예.
오른쪽으로 할 때는 특징을 보니까 둘 다 커진단 말이야 지금. 여기 답이 뭐가 돼야 되겠어?
칠십사.
칠 씨 사가 바로 답이 된다고. 요 네 개 더한 게 답이 된다고. 됐지? 만약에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 더했어 이렇게. 요까지 다 더하래. 그러면 여기서 딱 꺾이겠지. 이제 왼쪽으로 꺾어야 되겠지. 그러면은 육 씨 오 다음에 왼쪽으로 꺾었으니까 답은 칠 씨 오가 답이 된다고.
네.
파스칼 삼각형은 왼쪽으로 내려갈 때는 왼쪽 것만 커지고 오른쪽으로 내려갈 때는 둘 다 커진다. 특징이. 자, 요건 좀 기억해야 될 부분이겠지.
Remember me.